하하, 랭크를 한번 맛을 봐볼까? 밴티지. 랭크에서 밴티지 하면 어떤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해보자. 우리 <laughs> 뉴캐슬 아직도 흰갑이야. 뭐야, 뒤에 있어?
저 표적이 레벨 2 shield를 갖고 있어. 전체 군대의 일부야.
뭐야?
태그 쉬운 표적이지.
탄 씹히는 거 뭐야?
사냥감의 shield를 깼어.
아니, 탄 씹히는 거 뭐야? 아, 첫발 씹혔는데. 아니 밴티지 궁이 씹히면 어떡해. 이건 너무 심하잖아.
장전 중. 사냥감을 태그했어. 쓰러뜨려. 사냥감의 shield를 깼어.
세긴 하네, 밴티지.
저기로 가자.
가야겠다.
새로운 각이 필요해.
빨리 뛰어야 돼 지금.
사격 중.
야, 밴티지가 passive 때문에. 야야, 그냥 여기 있어.
목표가 레벨 3 shield를 갖고 있어.
쟤 왜 저기 나가 있는 거야?
전체 분대야. 태그 쉬운 표적이지.
왜 저기 있는 거지? 진짜 이해 안 되는데?
공격받고 있어. 장전 중.
저기 있다가 누우면 진짜 대참사인데? <laughs> 진짜 미치겠네. 자기가 지금 얼마나 위험한 위치에 있는지 자각이 없는 것 같은데?
장전 중.
<laughs> 너 진짜 거기 있으면 큰일 나, 이 새끼야!
이쪽이야. 가자.
죽겠네 저거. 아 진짜.
장전 중.
진짜 레전드.
태그했어. 표적의 shield를 부쉈어. 덫에 걸렸어.
너무 힘겹다. 아니, ping 찍어도 저래버리면 어떡하냐.
총격받고 있어. shield 충전 중. 사냥감을 사격했다. 사냥감의 shield를 깼어. shield 충전 중. 이쪽에 사냥감이야.
큰일 났다. 아, 2등은, 아, nice 2등. 꼴 좋다.
EMP 공격이야.
2등 했으면 만족.
아크스타 투척. 공격받고 있어. 표적의 shield를 부쉈어. 사냥감을 장전.
Good.
여기 사냥감이야.
여기 타깃이 있어. 펜스 설치 중이야. 사냥감의 쉴드를 깼어. 표적을 쓰러뜨려. 치료 중이야.
어? 완전 상남자네?
쉴드를 부쉈어.
이거 어떻게 쓰는 거지? 밴티지는 무조건 클릭해서 써야 되나 보네? Ultimate skill 촉진제 쓰려면? 와, 5개 다 차는 거 개쩐다. 아, 궁 들고 재장전 누르면 돼요? 아, 그렇구나.
이쪽에서 사냥감을 찾았어.
아, 역시 두 발 잘 안 맞아준다니까?
사냥감을 태그했어. 쓰러뜨려.
두 발 맞추기가 진짜 빡세요.
사냥감을 사격해. 음을 확인해.
퍽 오른쪽에 있는 게 더 낫나?
적을 태그했어. 사냥감을 태그했어.
와, 미쳤다.
공격받고 있어.
이걸 까부네.
표적을 쓰러뜨렸어. 새로운 각을 찾겠어.
밴티지한테 스나전 까부는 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우리 위치에 적 공습이야. 적의 마지막 녀석이었어. 아크스타 투척. 아크스타
아! 그만! 미친놈들아 그만해! 와!
실드 충전.
혼자 얼마나 받아내야 되는 거야? 내가 잡을게. 아, 나가 얘들아.
여기 사냥감이야. 사격 중. 장전 중. 공격받고 있어. 자, 쉬운 표적이지.
아!
쉴드를 깼어.
아, 이거 에임 튀어가지고 갑자기 딱 그 타이밍에.
이쪽에 표적.
아, 나가. 죽었다. 후.
잠깐, 사냥감이 보여. 링이 10초 뒤에 줄어들어. 바로 앞이야. 실드 충전 중.
EMP 써줘, EMP. Nice, 고마워.
EMP 공격이야. 적을 태그했어. 사냥감의 쉴드를 깼어.
아, 잡았다.
공습이야.
와, 궁 던지려고 온 거구나, 지브롤터.
원파이어. 사냥감을 쓰러뜨렸어.
귀엽네.
실드 충전.
궁 던지려고 그냥 맨몸 내밀면서 왔네. 이거 우리 왓슨이 살리는 거 막아줘야 되는데.
사냥감의 쉴드를 깼어. 이쪽에 사냥감이야.
샷건 들고.
공격받고 있어.
빅스 쉴드를 켤게. 쉴드 충전 중.
와, 씨. 졸라 무섭다, 얘들 오는 거.
저쪽에 표적.
오케이, 들어와. 오케이.
다가 쉬운 표적이지.
개세게 박았는데?
사냥감의 쉴드를 깼어.
오, 밴디지 기동성 미쳤는데?
에코톡이 더 좋겠어.
히트인데, 이거. 나 바쁘다. 아, 너네 못 봐줘, 지금.
표적을 쓰러뜨렸어. 장전 중. 사격 중. 사냥감의 쉴드를 깼어. 사냥감의 쉴드를 깼어. 다른 군대가 우릴 쏘고 있어. 좀 좋겠는데. 사냥감의 쉴드를 깼어.
여기 마무리하자, 얘들아. 마무리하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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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크레이버 위험한데?
여기로 가자. 사격각이 안 좋아.
아, 너무 바빠, 진짜.
여기 타깃이 있어.
팀원을, 아우. 결국에 죽었구나. 아니, 페파인데 왜 그래플 옥상을 안 가지? 아니, 그냥 옥상 가면 되잖아.
이쪽에 표적.
자,
사냥감을 태그했어. 쓰러뜨려. 사냥감을 사격할게. 사냥감 태그. 열심히 숨어봐.
골고루 한 발씩.
적을 태그했어. 사냥감의 쉴드를 깼어.
아! 하늘로!
지금 가고 있어.
<laughs> 아, 진짜. 진짜 개빡세다. 아, 이 골드랭크 진짜 쉽지 않네. 후. 자, 빡세네.